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우 안드레아입니다. 평신도에 의한 평신도의 영성 이야기 42번째 시간입니다. 얼마 전에 한 50대쯤 되는 자매님이 피정을 다녀와서 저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 힐링하고 왔어요. 요즘 이 힐링이라는 말이 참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힐링은 사전적인 의미로 인간의 정신적, 신체적 상태가 회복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말로는 치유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사회적 의미에서 이 시대의 힐링은 힘들지? 나도 알아. 조금만 참아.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위로합니다. 하지만 어설픈 위로는 진짜 현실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 상황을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점은 이 힐링이 2000년 전 이미 저작권이 발효된 예수님의 소유라는 점입니다. 이 힐링의 원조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마태복음 5장에 나와 있죠. 이런 예수님의 선언은 힐링의 처음이자 끝입니다. 예수님은 더 나아가서 십자가 고통 뒤에 부활의 영광을 통해서 자신이 직접 힐링 선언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의 힐링은 혀와 귀의 달콤한 짝퉁 힐링이 아니라 온 몸을 적시는 진품 힐링입니다. 진품 힐링이 지금 우리 바로 앞에서 손짓하고 있습니다. 참 치유, 참 위로가 우리 눈앞에 있는데 우리가 덥석 받지 않을 이유가 있습니까? 요즘 힐링이 유행인 것은 어쩌면 우리 사람들의 삶이 고달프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래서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프지만 어른이 되어야 한다는 이런 말도 유행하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평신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조금 달리 우리의 현실을 봐야 합니다. 아프니까 이미 어른입니다.
아픔을 안고 신앙 안에서 영원한 진리를 향해 나아간다면 언젠가 진품 힐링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아파봤던 진품 힐링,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고생하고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의탁하고 정말 간절히 청하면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치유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유란 과연 무엇일까요? 치유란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에 대한 하느님의 응답입니다. 진실한 마음을 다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마음이 아프고 육체가 아픈 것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냥 보아 넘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는 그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적으로밖에 말할 수 없는 기도의 응답을 그동안 수없이 경험했고 봐왔습니다. 지금도 매일 그런 기적을 느끼고 있습니다. 모든 신앙인들은 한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고 따릅니다. 모두 똑같이 하나님을 믿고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똑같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저의 기도나 다른 신앙인들의 기도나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제가 기도와 치유의 기적을 매일매일 체험한다면 다른 모든 신앙인들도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걱정과 근심을 털어내기 어렵다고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것을 털어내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주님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하는 겁니다. 쓸데없는 걱정 대신에 하나님 안에 머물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려는 노력을 하면 인간적인 걱정들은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마음의 평화가 생기면 그 다음에는 기쁨이 다가옵니다. 그렇게 기쁨이 다가오면 그 다음에는 감사의 마음이 저절로 생겨납니다. 이때 감사의 느낌이 드는 것은 이것이 바로 충만한 행복감이다. 이런 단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다는 거죠. 이거 해보라는 거예요.
재가와 치국, 평천하를 말하기 위해서는 가정의 복음화, 나라와 민족의 복음화, 세상의 복음화를 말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바로 서는 수신, 나 자신의 복음화를 먼저 성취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치유받고 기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 모든 것이 개인의 힘으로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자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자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똑같이 내려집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각자 다 차별이 있다, 다르다고 느껴지는 것은 개인적인 노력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노력하는데 은총을 받지 못한다고 느껴지는 것은, 만약 그런 분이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방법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깊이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대 진실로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치유는 우리의 기도에 대한 하느님의 응답입니다. 감사합니다.